완전히.
부정선거 척결!
여기에 세 명 아마 아마 그 첫 번째 머리가 번째 머리가 꼬리가 여기까지 아마 다 연결이 될 것 같은데 지하철로 가려면 내일이 새벽에 가야 돼. 자, 지금부터 걸을 수 있는 분은 전부 걸어서 슬슬 넘어가시고 우리 청년들은 전부 다 위로 올라오세요. 청년들은 단상 위로 좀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청년들은 단상 위로 빨리 올라온다. 자, 우리 청년들의 목소리를 이동하면서 얼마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년들 올라. 헤이. 자기소개하시고 한 말씀 지금부터 됐습니다.
아, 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아스팔트 나와주신 선배님들 감사합니다. 이게 이십입니까? 진짜 저는 이공삼공 구사단의 개그 박찬일입니다. 오늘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저 유튜브도 하고 있고요. 일단 아스팔트 너무 많은 분들 와주셔서 놀랍고 오늘 바이킹 집회가 없었어요. 저도 방금 겨우 올라왔거든요. 와, 일단 저는 부산에 왔습니다. 진짜 반갑고요, 여러분. 와, 진짜 피나게 뛰고 싸워주시고 하셨던 여러분 너무 고맙고 눈물 납니다. 감사합니다, 선배님들. 고맙습니다. 자, 그럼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제가 민노총 하면 여러분께서는 해산, 해산 두 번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민노총! 제가 부정선거하면 척결, 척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부정선거! 자, 마지막 윤석열 대통령 석방, 석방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갈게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 무효! 자, 가는 길이 바로 요 무대 뒤에 요 길로 쭉 따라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전부 다 한 분도 빠지 마시고 전부 서부지방법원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가면 저보다 아마 그 일대가 꽉 막혔을 텐데 어떤 이유 불문하고 오늘 판사가 여러분들이 다 모인 이 광경을 직접 눈으로 보아야 됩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도 오늘 직접 법정에 나오셔서 너희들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내가 왜 비상계엄을 선포할, 선포할 수밖에 없는지를 직접 밝히겠다니까. 이제 우리가 그 큰 힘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체포! 이재명 체포! 이재명 구속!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이놈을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저 이재명 이놈이, 빨갱이 교수님, 이놈이 저렇게 말을 하는 것이 본정신이 아니잖아요?
예, 예. 그럼요, 저 북한에서 진행한 겁니다.
아하, 내가 지금 그 말을 물어보려고 그랬어. 북한에서 지령하는 말이야.
그럼요. 그동안 북한에서, 왜냐하면 지금 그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자마자 내란이라 그러고 대통령을 내란 수괴라고 몰았다고요.
어, 아,
법에 있는 말은 내란 음모입니다.
아,
수괴란 말은 북한에 쓰는 용어예요.
어,
그리고 내가 볼 때는 내란 수괴라는 용어는 북한이 만들어서 진행한 겁니다.
하하,
그래서 일제히 이재명부터 해가지고 더불어민주당 전체, 그 다음에 기자들 해가지고 전부 민노총까지 다, 그리고 당일 현장에요. 이미 계엄령 내린 순간에 내란 수괴 윤석열을 체포하라는 프랭카드가 나왔습니다.
하하,
사전에 준비됐다는 얘기입니다.
하하. 그러니까 여기에 내전으로 간다.
예.
이것도 북한에서 지령이 내렸다고 봐요?
그러면 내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그냥 사람을 미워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 이재명 이놈 한 놈만 처리하면 우리는 자유통일할 수 있습니다. 자유통일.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이제 응천 스님, 할렐루야 스님이 오셨는데 짧게 말씀 한마디, 내용은 나중에 말씀해 주시고 짧게 하시고 우리는 봉덕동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왜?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거기에 현장에서 재판을, 재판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공수처에 갔을 때는요, 이야, 참 윤석열의 배짱이 대단한 거야. 공수처에 갔을 때는요, 대답 한마디도 안 했어요. 묵비권 행사했어요. 아홉 시간 동안 말 한마디도 안 하니까 나중에 사인하라고. 나도 재판을 수도 없이 받아봐서 아는데 수사를 받아봐서 난 사인하라고 그러거든. 사인? 대통령은요, 내가 니들 앞에 사인할 수도 없어. 그리고 사인도 안 하고 서울구치소로 간 것입니다. 이게 윤석열의 배짱입니다. 배짱. 윤석열 임기 안에 빨리 복귀를 시켜서 자유통일을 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한열 여사님, 자, 짧게 나중에 내려온 다음 말씀하시고 지금 빨리 이동해야 되니까. 네.
스님들 옆에 좀 서시고, 오늘 대한민국 지키기 불교도 총연합 시국성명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침내 대한민국을 무법천지로 만드는 반역 세력을 규탄한다! 이것이 바로 국가에 대한 반역이다! 이것이 바로 국가에 대한 반역이다! 이것이 바로 국가에 대한 반역이다! 국가 사회 곳곳에 박혀있는 이러한 반역의 세력에 맞서서 이제는 사활을 건 최후의 일전을 피할 수 없음에 우리 대불총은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하나! 공수처는 스스로 내란 행위를 중단하고 무릎을 꿇어 사과하고 대통령을 즉시 석방하라! 하나! 민주당은 스스로 위헌 정당임을 선포하고 즉각 해산하라! 하나! 헌재와 대법원은 정의로운 법 집행을 회복하고 부정선거를 철저히 조사하여 국민 앞에 명명백백히 소명하라! 하나! 모든 언론은 헌정체제를 파괴하는 나팔수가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는 길라잡이가 되도록 하라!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팔 일 대한민국 지키기 불교도 총연합 중앙회 및 전국 십일 개 시도회 전 임직원과 회원 일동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자, 이제 한 분만 더 모시고 우리는 본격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아파카세 명수 이제 지금 바로 나오세요. 자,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홍수환 선수를 모시겠습니다. 자, 마이크. 아파카를 네. 이재명부터 날.
아, 이재명 피엠이 안 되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우리나라를 이끄신 최고의 주인공입니다. 저는 이 다음에 우리 후손들이 또 내 손자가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권주지사로 뭐 하셨어요? 그러면 나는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할아버지는 이 공짜로 사는 얼기 공산당 놈들을 다 엎어버스로 때려 눕혀서 그래서 지금 너희들이 훌륭한 자유 대한민국에서 잘 살고 있는 것이다 하고 대답할 것입니다. 지키자 대한민국! 엄마야, 나 챔피언 먹었어! 먹고 나서 끝까지 지키는 것이 우리 국민이 가야 될 길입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만세!
만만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이후는 손상대 교수님이 이제 지휘할 테니까 이제 공덕동으로 이동할 사람은 이동을 하시고 또 청년 시간을 또 가질 테니까 자, 손상대 교수님 말을 잘 들으셔서 우리는 저 윤석열 대통령이 힘을 얻으려고 우리는 바로 공덕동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지휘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국민혁명의장 정강훈 목사님의 명령을 받아서 제가 지금부터 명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위만 아니라 이미 아래쪽 지하철에 사람이 꽉 차서 한 사람도 내려갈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여기에서 지하철을 타고 가시는 분은 공덕역에서도 하차가 안 되니까 애오개역에 내리든지 아니면 한 정거장 더 가서 내리든지 여기서 서부지법까지 걸어가는 데는 세 정거장 딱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니까 횡단보도를 통해서 내리고 걸어가는 게 제일 나을 텐데 다리가 아프시거나 이런 분들은 그대로 기다리다 지하철 타고 가시고 뭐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청년들의 목소리를 직접 여기서 전달해드리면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동하기 전에 우리 유통씨의 공연부터 시작을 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청년 연사분들 올라오세요. 청년 연사분들.
네, 반갑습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어떤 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행동할 때 우리는 승리합니다. 정당한 목사님, 음악 주세요.
아유, 데모하느냐고 난립니다. 데모. 아, 이거 시위대 난립니다. 차가 꽉꽉 막혀 있네 그냥. 여기는 광화문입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사십오 년 동안 한국을 키워준 지금 이 모든 곳에 한국 국민들이 여러분, 이 한국은